안녕하세요. 우리의 희망 이야기, 통일 이야기 한마당의 진행을 맡은 진행자 이슬기입니다. 최근 한반도 통일에 대한 국가적 관심과 국민의 열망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우리 사회를 달구고 있는데요. 박근혜 대통령이 한민족 공동체 모두 행복한 통일시대 실현을 위한 구상을 밝혔고, 우리 정부도 행복한 통일시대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정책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민주화 청년학생포럼과 한국자유총연맹 리얼코리아는 우리 사회에서 살고 있는 북한 이탈주민 출신의 청소년들과 대한민국 청소년들이 함께하는 2014 남북 청소년 평화통일 의식증진 프로젝트 우리의 희망 이야기, 통일 이야기 한마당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총 20회로 진행이 되고 북한에서 태어나 살다가 대한민국으로 입국한 탈북대학생 3명과 대한민국에서 나서 자란 3명의 대학생들이 서로 솔직한 이야기를 하면서 북한과 대한민국, 더 나아가서 통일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 앞에서 자유롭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미래 한반도 통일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 형성과 의식 증진에 이바지하게 될 새희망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통일 이야기 한마당 주제는 남과 북의 교육제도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함께 2014 남북 청소년 희망 이야기, 통일 이야기 한마당을 진행하게 될 6명의 대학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각자 자유롭게 자기소개해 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안보에 앞장서는 애국청년 고려대학교 장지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북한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26살 피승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조지타운 대학교에서 국제정치학을 공부하고 있는 최민웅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에서 영화 영상학과에 재학 중인 박유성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는 국민대학교 중문학과에 다니는 설지현 탈북 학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한국외대 중국어를 전공하고 있는 탈북대학생 설철국입니다.
네, 각자 자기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서로 고향도 다르고 살아온 과정도 다 다른 6분의 남북한 대학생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들려줄 아름다운 감동의 이야기 한마당을 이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이야기 한마당 주제는 교육제도입니다.
남과 북의 교육제도의 차이점과 미래 한반도 통일 과정에 있어서 통합해야 할 교육제도의 통일 방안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실 분 계신가요?
예, 뭐 대한민국의 교육제도 뭐 다들 문제가 많다 많다 하는데 저는 가장 큰 문제는 우리나라의 이제 줄 세우기 특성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말하자면 국가부터가 뭐 OECD니 뭐 어디 무슨 순위니 해가지고 줄을 세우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요즘 뭐 초중고 대학교 갈 뿐만 아니라 이제 심지어는 유치원까지 뭐 사립 유치원, 뭐 영어를 뭐 과외시켜주는 고급 유치원 뭐 그렇게 줄 세우기 때문에 누가 더 출발선상 앞에서 출발하냐의 싸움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교육이 더 조장되는 분위기이고 그런 문제점들이 있다고 저는 줄 세우기 때문에 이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기본 여론과 반대로 우리나라 교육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다른 나라 고등학생, 그러니까 대학 교육 이전에 의무 교육에 있어서는 뭐 굉장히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고 있고 또 그만큼 국민들이 기본적인 소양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게 사교육 같은 게 그러니까 교육열이 높아지면서 사교육에 더 의존하고 있지 않습니까, 학생들이. 이 말은 돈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게 부의 대물림이 교육을 통해서 된다는 건데, 가장 우려되는 것은 이 통일 후에 남한 국민들이 북한 국민들보다 돈이 아무래도 자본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약간 통일 후에 교육이라는 문제 때문에 북한 국민들이 2등 국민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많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민웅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는 게 아니라 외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우리 대한민국만의 교육과 외국에서 배우는 교육의 그런 비교를 하면은 뭔가 우리나라만의 그런 교육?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제 생각에 교육열만 놓고 따진다면 미국이나 우리나라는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둘 다 교육열이 높고 말씀하신 대로 줄 세우기도 있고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막 극단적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줄은 다 세우는 거고 거기로 다 맞춰서 대학을 가는 거고 하니까 교육열만 놓고 보면은 다 문제점이 있는데 그보다 더 큰 문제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학교 교육, 공교육이나 공교육을 따르다 보면은 자기가 뭘 잘할 수 있는지 자기 적성을 찾을 기회가 많이 없다는 거. 예를 들어서 제가 미국에서 고등학교도 다녔는데 미국에서는 공부를 9시부터 3시까지 공부를 해요. 그다음 3시부터 3시 반까지 쉬고 3시 반부터 6시까지는 운동을 합니다. 운동을 하고 그 뒤로부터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다가 8시부터 다시 공부를 시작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자기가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볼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 더 많은 사람들과 만나볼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배우는 것도 정말 많다고 제가 느꼈어요. 그러면서 다각도로 세상을 보는 시선도 가지게 되고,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침 8시에 등교해서 10시까지 야자하고 하면은 힘 붙여서 다른 걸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참 우리나라가 전문 인재들이 전문화되지 못하는 큰 이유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말에 되게 공감을 하는 게 우리나라 말하자면 이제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하지만 사실은 이게 귀천 같은 게 이렇게 뭐 또 존재하잖아요. 뭐 수입에 따라서도. 그래서 우리나라는 말하자면 공부가 사자가 되기 위해서 뭐 변호사, 의사, 뭐 병아리 감별사 이게 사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경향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의 적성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교육 제도 개선이 되어야 된다고 저도 평상시에 공감합니다.
지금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는데 혹시 장점은 없을까요? 우리나라 교육의 장점.
교육의 질이 높습니다.
공부를
굉장히. 뭐 다른 나라 보통 유럽 국가 국민들보다 영어도 더 잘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수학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더 잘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소양은 더 높이 갖추고 있지만 어느 정도 아까 옆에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저것 대해볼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쪽으로 전문적인 인재가 양성되지 않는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핀란드에서 주최하는 피사 테스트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각 나라 학생들 OECD 국가뿐만 아니라 모든 전 세계 뭐 교육열이 좀 유명하다고 하는 학생들을 상대로 이렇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범국가적으로. 근데 우리나라를 보면 항상 상위권에 들어요. 그거를 보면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 교육열이 높고 교육 수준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지만 과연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한 그 시간 대비 효과가 그만큼 나타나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아직 의문점이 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대한민국 교육을 받은 한 사람으로서 하고 싶은 얘기가 참 많았는데요. 우리 남한 대학생들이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남한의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북한 학생들도 지금 대학에 재학 중이잖아요. 대학에 재학 중인데 교육을 받으면서 북한 교육과 남한 교육 뭔가 다른 차이점이 있을 것 같고 뭔가 북한보다 좀 더 좋은 점? 북한 이런 점은 더 좋다? 이런 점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뭐 저도 이제 초등학교를 이제 북한에서 다니다가 이제 남한으로 왔고, 이제 중학교도 이제 얼마간은 북한에서 교육을 받고 이제 남한에 왔는데 처음에 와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제 이유는 이제 뭐 앞에서 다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남한은 이제 공부의 열이 너무 높아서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타이트한 스케줄에 딱 짜서 엄마가 이제 학교에 끝나면 이제 태워다가 학원에 데려다주고 학원 끝나고 나면 뭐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는데 북한에는 그런 게 전혀 없고 그냥 딱 공교육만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침에 수업이 딱 끝나면 뭐 만약에 학교에서 이제 자유시간으로 하면 저희는 그냥 밤에 나가서 밤새 놀다가 이제 엄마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집에 와서 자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고, 방학 때는 뭐 한국 교육은 이제 방학 되면 더 학생들이 더 바쁘잖아요. 저희는 그냥 방학이면 눈 떠서 놀고 저녁에 자고 다음 날에 또 나가서 놀고 자고 이런 생활을 이제 15년 동안 저는 거기서 살면서 경험을 하다가 이제 남한에 왔는데 정말 180도 다른 생활을 해야 되고 이제 모든 교육이 정말 다 다르고 북한에서의 그 중점으로 다루던 그 교육과 남한에서 다루는 교육이 정말 정반대로 다르니까 적응하기 너무 힘들었고 아직까지 그 교육에 따라가기가 너무나도 이제 부담이 되고 힘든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로 대한민국에 와서 받은 교육이 고등교육인가요? 중등교육?
저는 고등학교 1학년에 이제 바로 편입이 돼서 학교를 들어갔는데 이제 거의 뭐 알파벳도 여기 와서 대한민국에 와서 배우다시피 했고, 네, 모든 과정을 다 처음 시작하지만 이제 이미 다 시작해서 얼마간의 수준을 이룬 학생들과 경쟁을 하기라는, 뭐 경쟁보다는 제가 마지못해 따라가는 그런 상황에서 끌려다녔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다음 분은 어떤?
네. <clears throat> 저도 <clears throat> 저도 북한 초등학교 2학년까지 다니다가 탈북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북한에서 중점 다루는 과목은 그 김일성이나 주체사상이라든가 좀 역사를 배워주는 게 아니라 그 김일성 역사 어디서 태어났고 뭐 이런 그런 역사를 좀 많이 만들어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김씨 가문의 그 역사를 학과 개편으로 넣어서 이제 그걸 중점적으로 다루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수학 빼고는 예, 수학이랑 영어를 조금 하긴 하는데 영국식 영어로 가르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갔다 가면 이런 탈북자들 중에서 수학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많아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배우는 것 중에서는 남한 애들하고 아니, 여기 학생들하고 겨룰 수 있는 건 수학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전문 공부를 했으면은. 그것 빼고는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또 일단은 좀 삶이 힘드니까 학교를 거의 못 나가는 게 대부분이에요. 이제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대한민국처럼 뭐 학비나 이런 개인적이 아니라 북한에서는 다 나라에서 무조건 꽁으로 이렇게 해주거든요.
근데 학교를 북한 학생들은 굉장히 편하게 다녀요. 네, 부담감이 없죠. 졸업해서 대학교를 가야 돼, 학원을 가야 돼, 내가 다음 달에 성적표가 나와서 엄마한테 어떻게 변명을 할까 이런 걱정이 전혀 없는 거죠. 굉장히 편하게 학교를 다니고, 네, 성적표 아빠 엄마가 뭐 신경 안 씁니다. 네.
대신 그 북한에서는 그런 사교육비는 안 내지만 가지고 오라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토끼 가죽이라든가 쇠라든가 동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오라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걸 구하느라 꽤 고생도 하고요. 그리고 뭐 은숟가락 뭐
네, 뭐 그런 거 이제 얼마씩 가지고 오라고 해서 가지고 오는데 집에 뭐 학교 생활 한 10년 동안 하면 집에 걸 다 갖다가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돼서 저는 학교를 안 다녔습니다.
그거 다 거들어요.
네.
하지만 저희 쪽에서는 그게 아니라 그 학교를 안 가면은 찾아와요. 네, 저희 고향은 그랬어요. 그래서
아니, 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 학교도 그렇고요. 네.
막 이런 말 좀 서슴없이 하거든요. 저희는 며칠씩 굶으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네.
공부 무슨 배가 불러야 공부를 하지. 예, 그러면은 막 서슴없이 욕설도 해요. 네, 나라 위대한 수령께서 그런 걸 하면서 이렇게 깨병이나 뭐 이렇게 한다고 안 나온다고, 네, 그렇게 하고 또
집에 막 선생님이 찾아와서 이제 왜 학교를 안 나오냐, 이 자식을. 그럼 또 막 부모님들이 아니 당장 먹을 게 없는데 학교를 가서 뭐 하냐, 배고파야 공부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막 반발을 하고, 그러면 막 경찰서에 막 데려간다, 이렇게 법적으로도 막 번질 때가 있고, 굉장히 그런 학부형과 그 선생님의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굉장히 힘든 가족만 그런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그 고난의 행군 시기에 들어오면서 많이 죽어나갔던 사람들 중에 교육자라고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자존심들이 있고 교육자이기 때문에 설마 장사하러 다닐 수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교육자들 자체가 수업하러 왔다가 수업도 못하고 힘이 없으니까 그냥 창문만 멍하니 이렇게 쳐다보고, 네, 그러는
그래서 지금은 그 교육자들이 비리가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 한 학급에 한 40명이 되는 학생이 있으면 그 중에 이제 잘 사는 학생도 있고 못 사는 학생도 있으면 이제 잘 사는 학생 집에 엄마랑 아빠랑 이제 딜을 봐서 저 오후 시간에 이제 자유 시간을 이제 떼어주는 거예요. 그 학생한테. 그러면 이제 그 집안으로부터 뭔가 뭐 돈이나 쌀 같은 걸 받고 이제 그 학생은 이제 오후 시간에 자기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이제 선생은 이제 그걸 눈 감아주는 약간 그런 게 요즘에 좀 많이, 네, 뭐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북한에서. 네.
지금 전체적인 교육 제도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교육이 이루어지나요? 그냥 뭐 김일성의 뭐 역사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뭐 대한민국에서처럼 뭐 영어, 국어, 뭐 수학 이렇게 다 따로 배우나요?
국영수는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필수로 있는 걸로 알고, 그리고 그 뭐지?
네, 다 있어요. 이제 남한에 존재하는 그 뭐 역사, 국어, 영어, 수학 다 있는데 제일 비중을 많이 드는 게 저희가 만약에 뭐 학교를 다닐 때 국어나 수학, 영어가 이제 일주일에 뭐 14시간 이렇게 제일 비중을 많이 차지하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이제 김씨 가문의 역사가 세 개가 돼요. 김일성 혁명 활동, 김정일 혁명 활동, 그리고 이제 김정일의 이제 엄마 김정숙이라는 이제 그 뭐 여자분이 계신데 그분의 또 그 여자의 이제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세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과목이 제일 비중이 높고 그 다음에 국어, 수학, 영어 이런 식으로 배정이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면은 지금 현재 교육제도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 게 없으신가요?
저는 <clears throat> 뭐 초등학교 6년, 그다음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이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를 합쳐서 그냥 중학교 6년으로 통편을 해서 이제 초등학교 6년, 이제 중학교 6년 이런 식으로 12년제를 이번에 개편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에 생활한 지가 좀 꽤 됐는데 대한민국 교육에 있어서 적응은 잘 하셨나요?
아직 잘 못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저희도 초등학교도 졸업 못하고 훌쩍 뛰어넘어서 고등학교를 고등학교 1학년부터 한국에 와서 다녔습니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실제로 제가 여기 학생들보다 좀 나이 많게 일반 고등학교에 들어갔는데 따라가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거의 잠밖에 안 자는 거, <laughs> 잠밖에 안 자고 거의 뭐 아예 알아보지를 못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솔직히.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졸업은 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잘할 수 있는 유일한 중국어로 제가 전공을 들어갔어요.
음,
다른 거는 잘 모르겠고. 그래서 그렇지만 너무 애들이 공부하는 기계라서 남한 학생들이 너무 처음부터 배우는 것도 공부하는 스케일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맞아.
저는 그런 인내심을 참 대단한 것 같은데요.
음,
대한민국의 학생들이 그렇게 힘들게 수능 보고 대학교 들어가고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학생들 참 고생 많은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부모님들은 너무 강조하는 게 아닌가, 사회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우리 새터민 학생들도 북한에서 고생도 좀 많이 했다고 하지만 이 남한에 있는 학생들 자체도 고생하는 거는 똑같지 않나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남한 학생들이 북한에 산 거 아니고 이 환경에서 그만큼 고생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 태어나서부터 고생을 했기 때문에 힘든 과정은 똑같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대한민국 교육 이제 익숙해지셨나요?
익숙해지는 과정이죠, 지금. 네, 익숙해졌다고 하면 약간 거짓말 같고요. 네, 죽을 때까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힘들어서. 네, 그리고 그 교육의 끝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깊이도 정말 너무 깊어서 이제 한 번에 알기란 참 어려운 것 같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공부보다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네, 영상이나 영화 쪽을 이제 전공을 해서 공부를 하니까 좀 덜 하더라고요. 네, 수학, 영어 이런 거를 좀 굳이 안 해도 되고요. 네, 조금은 편해졌습니다. 네.
철국 학생은 어떠세요?
제가 원래 꿈이 그 만화가였거든요. 만화가였는데 이제 북한에 있을 때부터 이제 중국에서부터 계속 만화가가 꿈이었어요. 근데 아무리 힘들고 이제 그림 그릴 도구도 없어도 항상 포기하지 않고 이제 계속 그려왔는데 이제 남한으로 와서 이제 그거를 잠시 접어뒀어요. 왜냐면 이제 만화를 그리고 그림 그리는 이런 예술가 같은 경우는 이제 배가 골고 이제 잘 살 수가 없다 해가지고 저는 이제 일단 접어놓고 제가 그나마 잘할 수 있는 이 남한 아이들과 그나마 경쟁할 수 있는 이제 중국어와 이제 중국어를 전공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꿈을 포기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뭐 대학은 뭐 이쪽으로 왔어도 저는 이제 대학 졸업해도 이제 꾸준히 그림 그리려고 하거든요. 네.
네, 아직까지 대한민국 교육에 대해서 적응하는 기간이라고 말을 해줬는데요. 그러면 남한 대학생들이 이건 좀 번외편이긴 한데 팁이 있다면 빨리 적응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라던가 이런 거 있을까요?
근데 이거 외람된 말이지만 이게 공교롭게도 저희 지금 남한 측 대학생 3명 모두가 다년간 유학생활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더 저희는 이제 기회에 있어서 좀 더 앞선 출발점에서 스타트하지 않았나. 그래서 감히 이렇게 팁을 주기가 좀 미안하기도 하고 너무 도와주고도 싶기도 하는데 <laughs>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절실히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 교과서 위주로 국영수.
<laughs> 많이 듣던 얘기네요.
<laughs> 예, 학교 수업 선생님 말 잘 듣고, 예, 그렇게 공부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교과서적인 팁을 주셨네요. <laughs> 네, 회를 거듭할수록 행복한 통일시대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사전에 풀어야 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 가운데서 남과 북의 서로 다른 체제와 이념으로 인한 교육 제도를 바람직한 제도로 통합하는 것 역시 미래 그리고 먼 미래를 위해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조금은 어려운 주제일 수도 있지만 남과 북의 교육 제도를 통일 교육 제도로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통합적인 교육 제도라는 것을 이루려면 현재 북한 이탈 주민들, 북한 이탈 대학생들의 역할이 아주 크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방금 아까도 뭐 다각도로 사물을 보고 상황을 보는 시선을 얘기를 했는데, 남한 학생 같은 경우는 일단 저희는 태어나면서부터 똑같은 교육 제도로만 교육을 받아왔어요. 외국을 가도 한국이 다른 외국 거를 가져온 거기 때문에 크게 다른 점도 물론 있지만 그렇게 막 북한 방금 탈북 학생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큰 이질감은 못 느꼈어요. 저뿐만 아니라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사실 그쪽 교육을 모르고 저희 교육만 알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통합해야 될지 감은 저희는 안 잡히는 거죠. 상대도 알고 나도 알아야 이게 어떻게 중첩이 돼서 같이 나갈 수 있는 방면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점으로 미루어 보아서는 현재 탈북 학생들이 저희보다는 조금 더 그런 쪽으로는 비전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도 탈북 대학생들의 역할이 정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생각 가지고 있으신 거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저희가 솔직히 대한민국에 들어오면서 저희가 처음에는 대한민국의 세금으로 저희가 좀 생활하고 있잖아요. 능력이 없으니까 현재는 그렇게 하고 있지만 솔직히 정부에서 우리가 그렇게 이뻐서 하는 걸까라는 의문을 가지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뭐냐면은 통일 준비 단계, 우리 새터민들에게 그냥 불쌍해서 주는 게 아니라 살게 주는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짜로 당신들한테, 저희한테는 공짜로 교육시키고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 통일을 위한 리더로 성장해야 된다고, 그 비전을 위해서 우리를 키운다고 하더라고요. 정부에서 그런 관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아, 우리 역할이 뭔지도 지금 확실하게 뚜렷하게 알겠고요. 그래서 지금 몇 년 전까지는 그런 계획 전혀 없었는데 제 역할이 무엇인지 좀 알고 나서부터 통일에 그쪽 관심이 더 많아졌고요. 그리고 제가 뭐 통일 수업도 많이 듣고, 네, 지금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네, 그런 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밥값은 해야 되지 않나. <laughs> 예.
다른 분들도 의견 혹시 있으신가요?
탈북 대학생들이 그러니까 비단 대학생뿐만 아니라 뭐 고등학생이나 지금 이미 성인이 된 분들도 이게 많이 협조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제가 그 전까지 이제 북한의 교육의 실상을 잘 몰랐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조선왕조 500년을 자기들 역사가 아니라고 부정을 한다던가, 그리고 뭐 곱셈 나누기 뭐 이런 것도 다 용어가 다르더라고요. 그런 거에 있어서 그러니까 북한과 남한의 교육을 동시에 받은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조를 하여서 이렇게 잘 예를 들어서 올바른 역사관 정립이나 있어서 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북한에 제가 들었을 때 문제가 있었다고 들었던 게 한 선생님이 이렇게 쭉 오래 가르친다고 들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담임 선생님 맡으면은 2, 3학년, 4학년 쭉 한 선생님이 올라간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정도 더 많이 들고.
그렇게 되면 문제가 많은 게 한 선생님이 쭉 오래 가르치다 보면 이제 뭐 세분화라든가 이게 전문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말하자면 여러 선생님이 한 분야씩 맡아서 가르치는 것보다 한 선생님이 가르치는 게 더 효율성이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제가 탈북 대학생을 만나지 않았다면 몰랐을 일이고, 그런 분들을 많이 공조해서 좀 더 이제 북한 이게 뭐 저희 남한이 우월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남한 교육이 오히려 경쟁과 뭐 이런 그러니까 교육의 양질의 교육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남한 교육 쪽으로 통합하게 되는 식으로 나은 방향으로 전 진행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은 통일이 되면은 무조건 이 사회주의, 북한에 있는 공산주의가 아니라 이 민주주의, 사회주의, 자본주의 사상이 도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민주주의가 확실하게 완벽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단점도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하지만 통일이 되면은 무조건 대한민국의 교육 사상을 북한에 투입시켜야 된다는 거는 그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경쟁 사회다 보니까 못 따라가는 건 확실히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감 잡아가면서 네, 먼저 공략을 하고 연구도 하면서 차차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통일 이야기 한마당을 진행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우리 패널들은 통일에 대해서 많은 생각과 그리고 방법을 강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반도에 위치해 있는 남과 북입니다. 한 핏줄을 이어온 한 민족이지만 남과 북의 현실은 너무나도 많은 거리감과 갈등, 나아가 많은 과제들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외치는 통일, 그리고 그 통일 과정 속에는 우리가 풀어나가야 할 너무나도 많은 과제들이 있지 않은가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람과 사람의 통일은 우리가 행복한 통일 시대를 준비해 나가는 데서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주제를 통해서 통일 후에 통합된 교육제도를 위한 정부의 정책도 하루라도 빨리 마련돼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행복한 통일시대 구현을 위해서 남과 북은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이해관계를 떠나서 남과 북의 모든 주민들이 함께 통일시대를 만들어놔야 할 겁니다. 그럼 이것으로 남과 북의 청소년들이 말하는 통일 이야기 한마당 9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